네, 안녕하세요. 실검 1위를 만드는 트렌드 마케팅이라는 거창한 세션을 준비한 고유빈입니다. 저는 이렇게 소개를 해주시는군요. 네, 저는 반대로? 네, 죄송합니다. 큐피스트라는 회사에서 dating 앱 글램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고요. 글램은 지금 DAU 10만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타겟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션에서는 코로나 전후로 글램이 겪은 변화들, 그리고 그에 대한 대응, 마지막으로는 트렌드와 제품을 결부시켜서 마케팅하고자 했던 노력에 대해서 좀 사례 공유 형식으로 전달을 드리려고 합니다. 확실히 코로나가 발발하고 나서 저희의 마케팅 메시지도 좀 달라지긴 했어요. 저게 뭐 dating 앱이 가지고 있는 funnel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냥 들어와서 뭐 프로필 좀 눈팅하다가 뭐 호감 보내고 댓글 보내고 하다가 이제 호감이 수락이 되면은 연결되고 대화하고 뭐 좋으면 만나고 또 좋으면 연애하고 뭐 이런 식의 funnel이 있는데, 그 전에는 저 만남, 좀 deep한 funnel에 대해서 소구를 하는 편이었어요. 이런 사람 만나보세요. 근데 확실히 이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에 있어서 좀 리스크가 생긴 시점이었기 때문에 확실히 좀 더 가벼운 funnel을 올려서 그냥 글램에 와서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와서 노세요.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좀 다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그 2월 18일에 코로나가 전국적으로 좀 이슈화가 된 시점인데, 이때가 그 슈퍼 확진자가 확인된 그 날이에요. 그래서 그 날이 포함된 주에 빨간색 보시면은 2월 3주 차에 install 수치가 내려갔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그 다음 주부터 3월 초중순까지 계속 install 수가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파란색 광고비는 점차 줄이고 있었는데도요. 그래서 우리 앱 쓰면은 이제 만나는 건데 사람들 dating 앱 왜 쓰시지? 만나면 안 되는데? 라고 좀 당황하긴 했는데, 어쨌든 지금 활동 반경이 제약된 상황이라도 사람들이 서로 소통하고자 하는 니즈는 점점 증가하고 있구나 라고 판단을 해서 두 가지 대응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어필을 약간 커뮤니티 형식으로 브랜딩을 하고자 한 건데, 어필이란 저 화면에 보시듯이 글램 속에 있는 SNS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릅니다. 이전에는 이 어필을 사용자분들이 내 셀카 올리고 뭐 예쁜 뭐 장소 올리고 뭐 차 사진 올리고 이런 식의 약간 전시 공간으로 쓰셨다면, 이후에는 여기서 지금 뭐 아무 말 대잔치 일어나고 있어, 뭐 혹은 어떤 것에 대해 찬반 토론이 일어나고 있어, 뭐 게임 같이 할 사람 찾고 있어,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핑퐁이 활발해지는 커뮤니티 형식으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라고 저희도 광고 메시지를 쏘기 시작했고, 실제 사용자분들도 저런 식으로 사용성을 좀 확장해 가기 시작하셨습니다.